안녕하세요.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케이스는 2018년 8월 13일, 이제 벌써 3년 됐네요. 62세 채무자의 케이스입니다. 폐지됐고 면책됐습니다. 주거 이력은 마포에서 채무자 명의로 보증금 1,500에 월 20만원, 법인 택시 운전기사였고요. 2010에서 15년경 마트에 행사상품을 납품하거나 판매하다가 경기불황과 경쟁격화로 수익이 나지 않아 폐업을 하고 지금 현재는 택시기사, 법인 택시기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2001년 9월에 협의이혼했고요. 노모, 모친이 한 분 계십니다.
저희가 왜 땅을 팔아요?
파산채권은 4,100입니다.
사람들은 땅을 팔 수가 없. 사람들은요?
주택임대차 보증금은 1,500이고요.
설명을 말씀하시는
압류금지 재산입니다. 보험 환급금이 748만원이 있습니다.
거예요.
이미 해지해서 생활비로 다 쓴 것 같습니다.
예.
관재인 종합의견은 면책이죠. 96년 5월 13일 충남에서 돌아가셨고요. 아버님은 보험 해약환급금은 파산 신청 3개월 전에 해지하여 해약환급 740만원을 수령을 했는데 조금 문제 있을 수 있습니다. 일부 관재인들은 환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저도 환가를 할 수도 있지만 택시기사의 수입만으로 노모를 부양하고 생활이 어려워 생활비로 사용했다고 진술하고 있고요. 6개월간의 생계비 범위 내에는 특별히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뭐 관재인 재량이기도 하고 뭐 넘어갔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